어? 더 올라갔나?
자, 이제 2주차 시작입니다. <laughs> 저번 주에 조금 복귀를 해보자면 약간 너무 회의하기도 했고 또 한 처음 시작하고 1, 이틀만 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<laughs> 반성을 하고요. 제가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교회 갔다가 교회 마치고 나서 모임 같은 거 좀 하고 되면 카페 가서 컴활 공부를 마저 하고요. 그리고 점심 저녁 먹고 친구가 알바하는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고 올 생각입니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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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! 루비야! 못 찍고 오늘 다시 찍어볼까 합니다. 일단 카페로 쇼쇼. 어우, 에이.
디지털 컴퓨터는 논리회로를 쓰지만 아날로그 컴퓨터는 증폭회로를 씁니다. 디지털 컴퓨터는 논리회로를 씁니다.
D 다음에 2열까지를 잡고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눌러 숨기기 취소를 하면 됐었죠.
이건 제가 그 현대백화점 지하에서 4,000원 주고 샀는데 양이 일단 너무 많고 최고입니다. 챙겨서 나가보도록 할게요.
자, 보면 이제 그.
너무 재밌겠잖아? 재밌겠잖아?
다 들어와?
보일러가 안 들어오면 집이 아니지.
보일러 들어왔어 오늘.
오늘 들어왔어? 아, 오늘 들어왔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니 살 빠졌나?
지랄하지 마. 10kg다 이거 사람.
뭐라노? 지금 얼굴이 왜 이렇게 헬스카노?
글쎄 어저께도 처 잔다고 내가 오늘 어제 못 가가지고 지금.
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. 이게 뭐야 이게? 아니 씨. 아니 여기 뭐야? 이게 무선 충전기야?
된다, 된다, 된다.
제 방이에요. 우와, 스타일러. 우리 집에 이제 드디어 스타일러가.
네. 어. 지영아. 지영아.
제 방이에요.
네. 안녕히 주무세요.
여기 안녕히 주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MX 뒤에 뭐 안 됐구나.
새 집에서 먹는 짜장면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. 계란 폭발쇼.
그걸 잡고, 니는 그걸 잡고. 아니, 바로 가면 돼, 바로. 아, 하나, 둘, 셋. 어? 더 올라갔나? 어, 중간에 딱 오게. 그 다음. 나 이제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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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무서워. 뒤에서 봐, 손이 보이나? 어? 더 올라갔나?
아빠는 셋째로 하고 싶어?
셋째 구석구석이. 아니다, 구석 깔끔이.
응?
엄마 셋째 별로야?
셋째 별로야.
왜?
내가 애들 뭐 시키는 거 같잖아.
그래?
어.
그럼 뭐 하지?
깔끔이 좋아.
깔끔!
깔끔이, 꼼꼼이.
꼼꼼! 안녕하세요. BUDDI입니다. 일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
어서오세요.
야, 페이스 너무 이쁘다. 맞지? 하나, 둘, 셋. 아. 뭐냐면, 이게 완전 그냥 시트콤이고.
나 하고 싶은 거 있어. 약간 이거를 앞으로 쫙.
야, 너 호떡 한번 잘라줘.
영상을 찍고 있나요?
응.
제가 맛깔나게 찍어드릴, 자, 와우.
아, 맛있겠다.
너무 바삭바삭하잖아.